네, 안녕하십니까. 에이치아쿠아 하늘물방입니다. 제가 오늘 좀 원래도 발음이 잘 안 좋지만 조금 발음이 안 좋아도 제가 그 치과 치료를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조금 발음이 안 좋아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 오늘 그 날씨가 점점 점점 더워지고 있죠. 더워지고 있어 갖고 이제부터는 또 어항을 새롭게 꾸미시는 분들도 있고 자꾸 그 악순환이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어항이 좋아졌다 나빠졌다. 여러분 이거 실전, 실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그런 삼십 큐브들 한 자 반짜리들입니다. 갖고 요거를 삼십 큐브를 제가 한번 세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고개 이래도 주고 안 죽습니다. 그대로 따라해 보십시오. 너무 쉽게 제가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동했습니다. 삼십 큐브입니다. 삼십 큐브를 제가 청소해 보겠습니다. 수돗물입니다. 물 나오고 있죠? 저는 주로 이런 걸 사용합니다. 망사로 된 거죠. 이렇게 스폰지 형태로 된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이제 너무 까끌까끌한 거 그런 걸 사용하시는 건 저는 반대합니다. 유리에 스크래치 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물을 받으십시오. 참 참고로 밑에 이렇게 스티로폼 보이죠? 이렇게 바닥에 깨질 수가 있습니까? 스티로폼을 항상 대두세요. 밑에다 이렇게. 자, 물을 받으세요. 이렇게. 그러면서 옆으로 이렇게 닦아 주십시오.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요. 이렇게 하는 거. 물을 아주 약하게 틀어 주십시오. 저처럼. 물 나오는 양도 보이시죠? 자, 이렇게 이렇게 닦아줍니다. 자, 빈틈없이. 뭐 이렇게 뭐 이게 무슨 뭐 이런 이제 세제로 닦고 뭐 락스로 닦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물로 새 어항을 딱 이렇게 만났을 때 이렇게 물로 닦으십시오. 자, 물이 어느 정도 닦았죠, 바깥에? 자, 물 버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자연스럽게 나가죠. 자, 거기다 박, 스티로폼 항상 밑에야 된다는 거 준비하시고, 자, 이렇게 물을 살짝 뿌리세요. 바깥에서 닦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쵸? 이렇게 흘리면서 닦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흘리면서 닦는 게. 이거 참고로 이건 리글라스 제품입니다.
이렇게 물을 흘리면서 살살 흘리면서 뒤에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물을 흘리면 되죠. 이렇게 묻혀 주시면 됩니다. 흘리면서 닦아 주십시오. 돌리시면 되죠. 이쪽 부분, 이쪽 부분 안 나오면 이렇게 돌리시면 되고, 이쪽 부분 닦고 싶으면 이렇게 돌리시면 되죠. 자, 어차피 그럼 이러시는 분이 있어요. 이 바닥면 어떻게 하냐고요? 아유, 뭐 뻔하죠. 뭐 물어보십니까? 뒤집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면 바로 되죠. 항상 스티로폼 대놓고 하십시오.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닦아 주십시오. 물을 흘리면서 닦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닦았죠? 여기서부터가 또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바깥의 부분은 사실은 큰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쵸? 언제든지 닦을 수도 있고, 이 안쪽이 중요합니다. 물을 이렇게 받으십시오. 물을, 이제부터 물을 받겠습니다. 물을 받아서, 뭐 어항이 삼십 분이니까 금방 받으니까 얘기를 하겠습니다. 물을 받아서 어느 정도 받아 놓으십시오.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위까지 받아 놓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항 청소를 한 가지 실수하는 부분이 중요한 걸 제가 오늘 노하우를 가르쳐 드리는 겁니다. 자, 물을 이렇게 받습니다. 최대한 빨리빨리 받겠습니다. 물 받고 있죠, 여러분? 물이 튀네요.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럴까? 하늘물방이 아주 간단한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를 놓치신 분들이 많으시는 것 같아요. 자, 물을 내가 여기까지 받겠다. 여기까지 받으셨죠? 멈추세요. 아까 흐르는 물로 전부 다 닦았죠? 그 다음에는 이렇게 물을 받아 놓으세요. 아무 이유 없습니다. 받아 놓으십시오. 받아 놓으시고 내일 이 물을 한번 쫙 이렇게 한번 또 헹구세요. 내일 내일 이렇게 한번 쫙 이렇게 또 한번 헹구세요. 그냥 뭐 뭐 빡빡 닦을 필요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내일 이렇게 막 헹구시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고요? 아, 버려야지. 뭐 뻔한 거죠. 이십사 시간 지난 거예요. 자, 물을 버립니다. 이 다음에 그 다음에 중요한 게 헹궈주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물을 이렇게 쫙 헹궈 주십시오.
이거 우습게 생각하면 안 돼요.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잘 기억해 주십시오. 자, 다 했죠? 이동하겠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흑사를 세척하겠습니다. 흑사 세척법이 유튜브 동영상에 있는데 한 번만 더 보십시오. 이거는 기존에 한번 제가 닦아 놓은 거고요. 요게 흑사라는 겁니다. 자, 흑사. 이렇게 이게 흑사 한 포입니다. 가위가 필요하겠죠. 이빨을 뜯지 마세요. 가위를 이렇게 잘라서, 자, 이렇게 빼주면 싹 나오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준비할 게 있는데요. 이런 게 있으면 좋습니다. 에이치아쿠아에 다 가요. 요것만 바구니 여정, 여러분들 뭐 얼마든지 구할 수 있고요. 자, 물을 하겠습니다. 자, 요거 중요한 거는 최소 세 번, 최소 세 번, 그 다음에 다섯 번 정도 해 주십시오. 세척을. 이거 수돗물 맞죠? 자, 이, 여러분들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시간 그대로. 이렇게 해갖고 세척을 하는 겁니다. 아주 이렇게 시, 씻어주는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저는 이렇게 다 뭐든지 전용이 다 되어 있죠. 네, 요거는 이제 흑사 세척용으로만 쓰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러분들 물을 끄면은 물 위에 이렇게 뭐가 딱 떴어요. 카메라를 보이시나 모르겠네. 여기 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세척을 꼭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거 버리겠습니다. 보이시죠? 내려갈 겁니다. 어휴, 뭐가 이렇게 많냐? 어휴. 자, 한 번만 더 보고 다섯 번을 세척해 주는 겁니다. 다섯 번을. 자, 잠시 끊어 가겠습니다. 이렇게 세척해 주면 되는 거예요. 잠시만 끊어 갈게요. 여러분, 요정 닦았습니다. 물이 맑아졌죠? 근데 이거 계속 닦아봐야 어차피 계속 계속 그 드럼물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닦아졌으면 거기서 끝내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기를 최대한 없애겠다는 소리겠죠? 이렇게 풉니다. 어항에 세팅할 만큼. 참, 저는 지금 여기에 지금 두 포를 씻었습니다. 그리고 저기 어항에 세팅될 만큼만 제가 이렇게 해서 걸러내겠습니다.
가끔 우리 회원님들이 세팅 좀 해달라 그래요. 이렇게 해서 저는 물기를 쫙 뺄 겁니다. 빠지는 게 보이시죠? 자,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아까 수조 닦았죠? 삼십 큐브입니다. 이렇게 엎어 놓으셔도 되고 이렇게 놔두셔도 되고 여러분 자유십니다. 바깥에는 이렇게 수건으로 닦아도 되고, 이렇게 약간 김이 서렸죠? 여기는 덮고, 아까 수돗물은 차갑고 이거는 이렇게 수건으로 닦으셔도 좋고요. 이렇게 바깥에 부분은, 안에 부분은 닦지 마십시오. 여러분, 안에 부분은 닦지 마세요. 가끔 물티슈 되나요? 물티슈 하지 마십시오. 물티슈 쓰지 마세요. 가끔 그러시는 분 계십니다. 쓰지 마십시오. 안에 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뉘어 놓으세요. 이렇게 뉘어 놓으시면 자연스럽게 물이 떨어집니다. 이렇게 뉘어 놓으시면, 자, 이렇게 뉘어 놓으시면 자연스럽게 물이 떨어집니다. 아, 저는 이렇게 뉘어 놓을래요. 사십오 도로. 아, 마음대로 하세요. 그거 여러분 자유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 놓을 때 햇빛을 쬐우면 아주 좋습니다. 햇빛을 쬐어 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수조를 구입했어요. 제가 일 차적으로 한번 싹 닦았죠. 이렇게. 그 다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물을 담고 싶은 만큼 여러분 물을 담았죠. 여기까지 담았다고 칩시다. 그리고 제가 물 빼지 말고 가만 내비두라 그랬죠. 근데 갑자기 택배가 왔습니다. 택배는 즐겁습니다, 항상. 자, 그래갖고 요걸 이십사 시간 지난 다음에 물을 다 버리세요. 쫙 안에 있는 물을 버리시고 한번 쫙 헹궈 주시고 그 다음에 말려라. 이렇게 햇빛에 쬐어주면, 햇빛에 쬐어주면 더 좋다. 사십오 도로 말려도 좋다. 여러분 편할 대로 하십시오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 흑사 아까 어떻게 됐냐고요? 아까 바구니에다 하고 있었죠? 요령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흑사도 이렇게 바구니에다 걸려갖고 물 한번 쫙 빼주세요. 뭐 물기 조금 남았는데 어떡하죠? 아이고, 햇빛에 말리는 게 제일 좋죠. 근데 그럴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이렇게 물만, 물기 어느 정도 쫙 빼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뽀송뽀송하게 하면 해야 돼요? 네, 그러면 좋죠. 근데 그렇게 안 해도 됩니다. 이렇게 하셔갖고 여기다 이제 흑사를 넣어야 됩니다.
얼마큼? 오 센티미터요. 오 센티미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 다음 스폰지 여과기를 추천해 보겠습니다. 요거는 아쿠아테크입니다. 요거를 뜯으면 이렇게 뜯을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뜯게 되어 있습니다. 뜯으면 안에 바킹이 이렇게 들어있죠. 바킹이 다 뜯었습니다. 갖고 여기다 이렇게 꽂게 되어 있습니다. 위에 건 아직 꼽지 마십시오. 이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 에어용품이죠. 산소기 자크노 이 구를 권해드립니다. 일 구 하지 마십시오. 이 구 하십시오, 여러분. 가격은 일 구가 조금 싸지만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이렇게 두, 이 구짜리를 하고 요거는 세게 약하게 세게 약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자기가 필요한 만큼 보통 일 미터 이상이면 되겠죠. 이렇게 두 줄로 에어호스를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저는 자르겠습니다. 이 정도 나오죠? 화, 엄청 길죠? 네. 그러면 여기다가 이어줍니다. 잇는다는 게 별거 아닙니다. 이렇게 놓고 꼽으면 되는 거예요. 별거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 넣을 때 아우 잘 안 들어가는데요. 살짝 살짝 꼽아 주시면 나중에 자연적으로 이게 고정이 딱 됩니다. 그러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빠지면 다시 또 꼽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두 개. 근데 왜 하나만 해도 되는데 두 개를 하라 그랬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보다는 두 개가요, 이 제품이 훨씬 더 저렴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항이 여러분 하나는 끝날 것 같아도요, 하시다 보면은 틀림없이 하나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때 이거를 쓰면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이상하다 선생님, 그러면 하나는 어떻게 하자는 얘기죠? 간단합니다. 중간 부분을 잘라 주겠습니다. 가위로 자르던 칼로 자르던 자르고 한쪽은 여기다 꼽아 주십시오. 이렇게 여기 보면 여기 꼽는 데가 있죠. 꼽고 중간에 걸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킹 꼽지 말라 그랬죠. 이렇게 해갖고 꼽습니다. 갖고 여기 안에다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그러면 한나는 어떡합니까? 아, 예, 있습니다. 방법이.
자, 한쪽 면은 어떻게 하냐? 에어스톤이라고 합니다. 콩돌이라고 그러죠. 이거를 이렇게 꼽아 주십시오. 꼽아 주시고 여기다 이렇게 넣어 놓으세요. 왜 그렇게 하냐면요, 그렇게 안 하면 한쪽에 예를 들어 이렇게 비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산소기가 돌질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두 개를 같이 꼽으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두 개를 같이 꼽으라. 이렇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두 개를 같이 꼽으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물을 너무 높게 받지 마십시오. 에이치알엔 구피는 힘이 좋고 너무 건강하죠? 이 정도 띄워 놓으세요. 이 정도. 자, 그럼 물을 여기까지 받아 놓고 물을 쫙 돌릴 때, 물 받을 때도요, 이 한쪽 면을 이렇게 파세요. 파셔갖고 여기다 물을 부으세요. 그럼 물이 많이 지저분해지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갖고 물을 돌리고 나서 하루 정도 지나면요, 물이 맑아집니다. 고기하고 같이 넣고 싶다고요? 같이 넣으셔도 되긴 됩니다. 이렇게 물을 이렇게 해갖고 해놓고 다시 덮어 놓으셔야겠죠? 덮어 놓으시고 물이 이십오 도까지 올라가야 되겠죠? 이십오 도까지, 이십오 도까지 올라간다, 이십오 도 이상까지 올라간 다음에 이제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전국에 계신 에이치아쿠아 회원 여러분, 또한 외국에 계신 교포 여러분, 또한 외국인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요렇게 수조를 삼십 큐브에 이렇게 세팅을 했을 경우 여러분 물 집어넣고 조금 기다리십시오. 바로 넣으셔도 되긴 됩니다. 안 될 건 없습니다. 만약에 정 힘들면 저희 그 연구소에 오셔갖고 세팅을 한번 해갖고 가시는 방법도 괜찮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한번 실습해 보십시오. 그 단 아시다시피 저희 본사는 저 혼자 왔다 갔다 막 그러기 때문에 예약 없이 오시면 저를 만날 수가 없죠. 네, 그래서 꼭 예약하시길 다시 한번 간곡하게 말씀드립니다. 누가 왔다 갔다 그러는, 제가 문이 닫혀 있는데 어떻게 왔다 갔다 합니까? <laughs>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절대 고기 죽이지 않습니다. 요거 일 편이고요. 이 편 또 계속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